최근 아이돌이나 또 뭐 가수들을 보면 이렇게 합숙하는 그런 단체 생활을 하는 그런 가수들이 또 그런 연예인들이 종종 있습니다. 작년에 BTS 팬이신가요? 아미신가요? 아닌가요? <laughs> 그냥 좋아하는, 네. 국가적으로 좋아하는, 저랑 똑같네요. 저도 그래요. 애국하느라 저도 그냥 국가적으로 좋아하는데 뭐 부정적인 말하면 큰일 나는 거잖아요, 지금. 네. 좋아요. 아주 저는 같습니다. 작년에 군대 가기 전까지 이제 합숙하다가 군대를 가기 시작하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합숙 생활을 이제 끝냈다는 기사를 보고 이게 무슨 큰 기사거리인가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근데 자연스럽게 몇 년, 한 10여 년 이상을 같이 살다가 이제 혼자 살기 시작하는, 나 혼자 살기 시작하는 그 길로 이제 가게 됐는데, 전역하고 나서 다시 모여서 살 수 있을까? 아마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 이 멤버들이 왜 같이 사느냐, 이렇게 세계적으로 유명한 가수가 됐으면 이제 각자 독립해서 살아도 되는데 왜 이렇게 모여서 사느냐 물어봤는데, 서로가 가족 같은 존재이고 외롭지 않아서 너무 좋다. 그리고 뭐 중간에 뭐 툭탁툭탁거리는 일들이 있었겠지만 실제로는 같이 모여 있다 보니까 대화를 많이 하게 되고 서로를 더 많이 알아가게 되고 진짜 가족이 되어가는, 또 서로를 깊게 이해하게 되는 이제 그런 관계로서 이미 아이들은 이미 가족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실제로 우리도 이런 합숙 생활을 하고 있잖아요. 인생에 있어서 혼자 독립적으로 살고 있는 그 특별한 시기가 있지만 대부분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합숙합니다. 엄마, 아빠도 결혼과 함께 이제 합숙을 하는 거고 일종의. 또 자녀가 태어나면은 엄마, 아빠와 함께 생활하는 것이 너무 자연스럽고 또 그것을 우리는 일단 첫 번째 가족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성장하면서 이제 기숙사에 들어간다거나 군대를 간다거나 그러면 이제 거기 사람들과 일정 시간 같이 모여서 살게 되잖아요.
같이 먹고 같이 자고 심지어 일도 같이 하고 그러다 보면 친밀도나 또 가족 같은 서로를 더 많이 알아가게 되는 그런 관계가 됩니다. 좋은 관계였을 때는 이렇게 같이 사는 게 재밌고 즐겁지만 사이가 안 좋았을 때, 좋지 않은 관계일 때는 이제 지옥 같은 관계가 됩니다. 군대 내무실은 아주 편안한 공간이어야 되는데 계속 긴장하고 자기를 지적하는 고참이 옆에 있을 때는 그 얼마나 스트레스겠습니까? 합숙 생활하는 게 재미도 없고. 제가 처음 이등병으로 들어갔을 때는 이런 긴장의 연속에 또 저를 괴롭히고 저를 불편하게 생각했던 고참들 때문에 내무실 들어가는 게 너무 싫고 바깥에서 뭐 작업하라고 그러면은 빨리 더 많이 하고 싶고 그랬는데 상병이 되면서 제가 연대 본부로 옮기게 되고 거기에서 있었던 내무 생활은 너무너무 행복하고 재밌고 일 끝나면 빨리 점호하러 내무실 들어가야 되는데 일이 안 끝나가지고 가지 못하는, 내무실 들어가면 너무 재밌고 서로가 오늘 하루 있었던 이야기들을 개그와 섞어서 이야기하느라 얼마나 배꼽 잡은 그런 재미있는 내무 생활이었는지 모릅니다. 물론 그곳에서 1, 2등병도 과연 그렇게 느꼈을까? 그건 잘 모르겠어요. 상병이었으니까 <laughs> 저는 편안하게 느끼긴 했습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서 사역하실 때 합숙 생활을 하셨습니다. 12명의 제자와 3년 동안 함께 먹고 마시고 같이 걷고 같이 일하고 그러다 보면 특유의 어떤 친밀감, 가족 같은 친밀감들이 생겼을 것이고 이제 물론 갈등이 있었죠. 성경 안에서도 싸우기 시작하고 그럴 때는 서로 서먹서먹하기도 하고 또 12명의 멤버들끼리 또 무리를 지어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이렇게 한 그룹, 또 다른 한 그룹, 3명, 4명, 4명의 이런 그룹이 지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왜 제자들과 함께 이렇게 합숙 생활을 하셨을까? 그리고 21세기 지금 만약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다면 어떤 식으로 예수님 본인의 어떤 가르침과 사상들을 누군가에게 전할까? 한 20층, 한 10층짜리 큰 빌딩을 매입해가지고 인테리어 쫙 해가지고 건물 전체를 다 LED, full LED 간판으로 싹 도배를 한 다음에 21세기 새로운 가르침 해가지고 광고 쫙 하면 사람들이 줄을 서서 뭔가 신기하게 뭔가 줄을 서서 와서 등록을 하고 등록비도 뭐 엄청 비싸고 그런 식으로 해서 교육을 시켰을까? 그래서 사람들이 화려하면 관심을 갖게 되니까.
지금처럼 12명 불러가지고 같이 먹고 자면서 제대로 월급도 안 주고 그런 식으로 하면 과연 오늘날에도 이런 예수님의 가르침의 방법이 통할까? 아마 제 생각에는 제자들이 주 52시간 근무가 주 52시간 근무 넘는다고 못해 먹겠다고 중간에 집에 가겠다고, 자기는 합숙 생활은 진짜 못하니까 집에서 출퇴근하면 안 되냐고, 그리고 자기는 예수님께 따로 시간 내가지고 1대1로 예수님의 가르침을 배우고 싶다. 아마 이 MZ세대들은 그렇게 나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배운 게 뭘까? 같이 먹고 자고 주로 그런 거였거든요. 먹고 자고 일하고 주로 이런 거. 그러니까 뭐 바다의 큰 풍랑을 잔잔케 하는 방법, 죽은 사람을 일으키게 하는 방법, 이런 거를 전수하거나 어떻게 해야 이런 능력이 나온다는 것을 직접적으로 배운 적이 없다는 겁니다. 호그와트의 마법 학교와 같이 마법의 지팡이를 들고 어떤 식으로 발음하고 어떤 식으로 에너지를 쏟아야 그 마법이 일어나는지 이런 식으로 제자들이 배우지 않았다. 그 기숙사 생활을 하면서 마법 학교에서 예수님 하나 그 마법의 능력을 그렇게 배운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런 식으로 이 능력을 예수님의 가르침을 전수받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점에 있어서 오늘날의 교회는 또 기독교의 가르침들이라는 것은 대부분 정형화된 가르침들이 많이 있잖아요. 제자 훈련 책이 있고 책을 딱 앉혀놓고 앉아서 책을 펼쳐놓고 설명하고 듣고 외우고 암송하고 일주일 동안 실습해보고, 그리고 그것을 잘 소화하면 제자훈련 1기 마쳤습니다, 2기 마쳤습니다 하면서 축복해주고, 그것이 이렇게 무용하다라는 의미는 아니지만 진짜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가는 그 길에 이렇게 정형화된 그런 교육 방법을 하다 보니까 어쩌면은 이런 예수님의 진짜 제자로 변화되는 우리들의 삶이 더딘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수님의 방법은 같이 먹고 마시고 같이 자고 같이 일하고, 그러니까 실제로 경험을 통해서 일을 해본 경험을 통해서 예수님의 어떤 가르침들을 그리고 우리도 모르는 것들을 깨닫게 하고 알려주시는 그런 교회를 예수님이 세우셨잖아요. 제자들과 함께. 그리고 오늘날에도 이런 교회들이 참 필요한 세대다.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오늘은 12제자 중에 대표적인 제자 베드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12명의 제자 중에 가장 언급이 많이 되기도 하고 사도행전에서 사도 바울이 등장하기 전까지 거의 주도권을 베드로가 가졌던 사람, 그러니까 초대교회의 모든 주도권이 베드로에게 있었던 사람이 제자가 베드로였습니다. 베드로의 제안으로 11명, 가룟 유다가 이제 사라지고 11명이었던 제자들 가운데 우리끼리 하자가 아니고 그 안에 굳이 12명을 채워서 예수님이 원하셨던 그런 제자다운 제자의 삶을 우리가 함께 살아보자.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우리가 실천해보자. 그래서 12명으로 만드는 일에 주도를 했던 사람이 베드로였고, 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3,000명의 그 회심자들을 만들었던 베드로의 설교, 아주 유명한 설교죠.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가는 길목에 만난 앉은뱅이를 손을 잡아 일으켰던, 기적을 일으켰던 사람도 베드로고, 이방인에게 첫 세례를 베풀어서 복음을 전한 사도도 베드로였습니다. 거의 베드로는 이제 거의 리더격이었죠. 그런데 이제 이 책에도 그렇지만 베드로가 처음부터 그런 신실한 하나님의 그 일꾼의 자질이 있어서 이제 부름을 받고 또 훈련을 열심히 받아서 또 그런 사람이 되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라기보다는 예수님이 12명의 제자들을 함께 먹고 마시고 하면서 변화되어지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예수님의 복음과 예수님의 진리를 가장 잘 소화하고 전수받았던 사람이 베드로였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어떤 뭐 특별한 과정을 통해서 어떤 교육 과정이 있었던 건 아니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가 아니고 아주 평범하지만 예수님의 원했던 그런 방법, 그 길을 그대로 따라와서 진리에 대한 깨달음을 갖게 된 사람. 그리고 우리도 그런 길을 걸어가는데 이런 길이 어떤 특별한 능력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그저 예수님이 가셨던 그 길이고 베드로가 갔던 그 길이고 우리도 그 길을 가면 베드로하고 똑같은 사역의 현장은 아니라 할지라도 베드로만큼 우리의 영혼의 어떤 삶의 변화나 깨달음이나, 아, 신앙생활이 이런 거구나, 이런 걸 알게 되는 그 길을 우리가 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베드로가 갔던 그 길을 이 시간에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누가복음 22장 31절 34절 말씀.
31절, 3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시몬아 시몬아 보아라.
사탄이 밀처럼 너희를 채질하려고 손아귀에 넣기를 요구하였다. 그러나 나는 네 믿음이 꺾이지 않도록 너를 위하여 기도하였다. 네가 다시 돌아올 때에는 네 형제를 굳세게 하여라. 베드로가 예수께 말하였다.
주님, 나는 감옥에도 죽는 자리에도 주님과 함께 갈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한다. 오늘 닭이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아멘. 이제 3년 마지막 차가 되었을 때에 제자들과 예수님의 이제 마지막 대화를 하는 중에 너희 중에 나를 배반하고 떠날 자가 있을 것이다. 그러나 나는 너희를 위해 기도할 것이다. 베드로가 나는 죽어도 주님과 함께 죽는 자리에도 그 길을 갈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야, 오늘 닭이 울 것인데 새벽에, 당연히 닭이 우는 건 새벽이겠죠. 새벽에 너가 나를 모르는 사람이라고 나를 버릴 것이다. 예수님은 이미 다 알고 있었다는 거죠. 꼭 베드로를 데리고 뭐 진실의 방으로 가지 않아도 이미 베드로가 배신할 것을 다 알고 계셨어요. 그러면 우리가 만약 예수님의 입장이라면 다 이제 다 나를, 저를 이제 다 떠날 거예요. 다음 주에 하나자매가 안 올 거라는 거를 나는 이미 알고 있었어요. 아니 뭐 그런 건 아니지만 <laughs> 이미 마음에 알고 있어. 그럼 머릿속에 이미 다음 주에 반주는 그러면 어떡하지? 어려운 곡은 못하겠네. 막 이런 생각이 막 들 거 아니에요? 다음 주에 안 올 거니까 준비를 할 거 아니에요? 예수님은 아무 준비를 하지 않아요. 베드로가 자기를 배반할 것이다. 그래서 준비했다. 내가 너를 위해 메모장 하나를 메모를 줄 테니까 이걸 보고 생각해라. 아, 맞아. 예수님이 나를 버린다고 했지. 그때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행동 지침 요령들. 뭐 일단 피난했다가 아니면 어디 뒤뜰로 나왔다가 이렇게 뭐 설명해 줘야 되는데 아무런 설명을 하지 않아요. 야, 너가 나를 배신할 것이다. 이 구절이 끝나고 나서 야, 우리 기도하러 가자 하면서 기도하러 이제 그냥 산에 가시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이 체포돼서 온갖 고문을 당하실 때에 제자들이 다 도망가고 베드로도 부인합니다. 모든 사람이 다 버릴지라도, 주님을 버릴지라도 저는 죽는 자리에까지라도 주님과 함께할 각오가 돼 있습니다. 다 주님을 버려도 저는 버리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날 밤에 세 번이나 아, 나 저 사람 모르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난 그 시점에 닭이 이제 울거든요. 그 닭의 소리를 듣고 예수님이 나에게 했던 그 생각, 그 말씀이 생각이 나서 이제 그날 밤에 베드로가 펑펑 이제 울면서 자기의 이 연약함이나 부족함들을 이제 발견했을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이 현장도 이 영화의 한 장면처럼 똑같은 장면입니다. 똑같은 장면. 닭이 보통 이제 새벽에 보통 울잖아요. 한 4시쯤, 5시쯤. 도시에는 닭 울 일이 별로 없지만 4, 5시 시간, 그것도 예수님이 불을 피워놓고 그 불가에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그 장면입니다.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는데 고기가 한 마리도 안 잡혀요. 그러니까 누군가 와가지고 야, 너의 오른편 쪽으로 그물을 한번 던져보라. 던져보니까 얼마나 고기가 많이 잡혔는지 뭐 153마리. 그래서 순간 예수님인 줄 알고 이제 막 뛰쳐와서 예수님께 올라왔어요. 그 시간이 이제 새벽 시간이었고 밤이 새도록이었으니까 새벽 시간이었고, 와서 보니까 예수님이 이미 고기 육지의 땅에 이제 불을 피워놓고 고기를 이제 구워서 제자들과 함께 나눠주려고 있습니다. 베드로의 입장에서는 그 현장이 엄청 불편한 현장이었어요. 트라우마가 가득한 현장. 예수님을 만나긴 만났는데 너무 반가운 나머지, 물론 뒤끝 없는 사람들은 자기가 무슨 죄를 저질렀는지도 전혀 모른 채 그냥 예수님 사랑합니다 막 그럴 수 있겠지만, 베드로는 이미 닭이 세 번 울 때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이 나가지고 너무 처절한 자기 자신에 대한 부족함을 이제 깊게 깨달은 사람이었죠. 근데 와서 보니까 예수님이 지금 똑같은 장면의 현장에 지금 자기가 지금 연출되고 있는 겁니다. 불을 피워놓고 닭이 울음소리가 들리는 그 시간에, 그때 막 양심이 어마어마한 양심의 불편함을 느끼고 있는 그 순간에 예수님이 지금 이 질문을 던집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세 번의 질문을 이제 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뭐 사랑하느냐 할 때 헬라어권의 사랑은 여러 가지 단어가 있잖아요. 아가페, 신적인 사랑, 필레오, 친구 간의 사랑, 스톨게, 부모와 자녀 간의 사랑, 에로스, 연인 간의 이성적인 사랑. 이런 사랑에 대해서는 이제 많이 들어보셨을 거니까. 근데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물었던 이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할 때 그 사랑이 우리 한글로 번역할 때는 사랑 이렇게 번역됐지만 다 다르게 질문해봐요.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첫 번째 질문은 너가 나를 아가페 하느냐? 신적인 사랑을 하느냐? 그렇게 물어볼 때 베드로가 그럼요, 제가 주님을 얼마나 필레오 하는지 모릅니다.
우정적 사랑 이제 이야기를 해요. 두 번째 질문할 때 똑같이 너가 나를 아가페 하느냐, 신적인 사랑하느냐? 베드로, 그럼요. 제가 얼마나 주님을 필레오 하는지 모릅니다. 한 단계 낮춰서 도저히 자기는 아가페 사랑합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처지가 아닌 것이죠. 베드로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사랑한다고 말은 하지만, 진짜 사랑하지만 내가 바로 전에 이 닭 울음소리 저 소리에 이 불이 피어있는 그 현장에서 내가 당신 모른다고 도망쳤는 사람인데, 그런데 제가 주님을 사랑하긴 사랑하는 그 모순적인 그런 내면의 세계를, 그런 복잡한 이 상황 가운데서 예수님이 마지막 질문을 한 단계 낮춰서 이야기하죠. 너가 나를 필레오 하느냐? 베드로가 그제서야 아, 그럼요. 제가 주님을 얼마나 필레오 하는지 모릅니다 라고 하는데, 제가 막 근심하여서 이제 막 괴로운 거예요. 그런 예수님의 그 사랑의 표현들이 괴로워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근심하여 이르되, 내가 이렇게 말은 하지만 제가 언제 또 주님을 외면하고 모른다고 할지 모르는 사람이라는 것을 제가 이제 알게 됐는데, 저는 진짜 잘하고 싶지만 이걸 제가 어떻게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근심하여 이르되. 베드로가 그 순간에 이제 깨달은 거죠. 아, 나는 분명히 결심을 했는데 주님을 따르기로, 주님을 사랑하기로, 나의 의지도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강한 의지가 있었고, 그러니까 결심하고 결단했는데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이런 인간의 결심과 의지와 노력으로는 절대로 할 수 없다는 것을 이 순간에 베드로가 발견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깨달음, 베드로가 오늘 이 현장에서 가지고 있던 이런 깨달음은 우리에게도 너무나 필요한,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너무나 필요한 중요한 부분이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지식은 우리가 어떤 훈련을 많이 받고, 우리 교회는 이런 정형화된 훈련의 교육 체계가 좀 부족할 수 있고, 오히려 이런 교육의 체계들은 이제 좀 많이 모이는 교회들 가면 여러 단계의 교육과 모임과 또 뭐 이런 공동체들이 있잖아요. 그런 훈련이나 그런 교육, 그래서 얻게 된 뭔가 결심, 결단, 그러니까 능력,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에 대한 지식, 특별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에 대한 지식은 이런 것으로 사람이 변하지 않는다. 그 순간의 변화는 진실이겠지만 세월의 시간의 검증을 받지 못한다. 시간이 지나면 다시 뒤처지고 뒤처지고, 믿음이 생기고 신앙이 깊어진 것처럼 느껴지다가도 다음 날이 되면은 또 믿음이 사라진 그런 모습들이 우리들에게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 우리가 아무리 천사의 말을 하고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일에 대한 철학이 있고 주관이 뚜렷하고 신앙생활에서 신앙은 이런 거야 라고 확신을 갖게 됐다 할지라도 우리는 우리 자신의 입에서 나온 말을 결코 믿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경험과 실력과 믿음이 자라면 자랄수록 우리가 잊지 않고 기억해야 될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하는 모든 말은 조그만 바람이 불고 풍랑이 일으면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이 금방 무너져 버릴, 믿을 수 없는 것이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결단은 믿을 수 없는 것이다. 이것을 우리가 계속 스스로 확인하는 것이죠. 그런데 아이러니한 것은 예수님이 이런 모든 베드로의 사랑에 대한 고백을 너의 고백이 얼마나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은지 나는 너무나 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사명을 베드로에게 지금 주셨다는 거죠. 우리가 하는 말을 예수님도 못 믿어요. 못 믿지만 여전히 변함없이 예수님은 이 사명을 베드로에게 주셨다. 그리고 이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그 삶에 대해서 우리처럼 입술의 고백도 부족하고 그렇다고 능력도 부족한 우리들에게 사랑을 계속 확인하고 또 확인받고 그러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야 너네 할 때까지 못해가 아니고 계속 그런 사명을 우리에게 허락하고 있다. 이 사명을 맡겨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같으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내가 주님을 위해 하나님 나라를 위해 내가 이렇게 해봤어. 내가 섬겨봤어. 나도 제자훈련도 받아봤고 나도 봉사도 해봤고 나도 개척교회도 섬겨봤고 나도 전도도 열심히 해봤어. 해봤는데 결국 똑같아지더라. 그래서 우리는 안 하잖아요. 해봤으니까 내가 해봤는데 안 돼. 그런데 하나님은 알아. 우리가 해본 모든 것들을 해봐도 안 된다는 것들을 너무나 잘 알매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그 일을, 그 사명을 맡기신다는 겁니다. 실패할 것을 이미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렴, 그리고 주께 돌아와야 할 많은 영혼들을 내가 너에게 맡긴다. 이런 사명을 베드로에게 맡기는 것처럼 오늘날 예수님의 길을 가고자 하는 우리들에게도 우리가 이미 다 해봤고 경험했고 이미 우리의 판단 가운데 결론이 내려진 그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맡기더라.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해서 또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다고 자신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의 연수가 가면 갈수록 또 성경에 대해서 진리에 대해서 신앙의 경험에 대해서 많이 알면 알수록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많아지는 것이 아니고 또 나에 대한 지식이 많아지는 것이 아니라 많이 알면 알아갈수록 아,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모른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나 자신에 대해서도 많이 모른다는 사실을 계속 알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렇게 알게 된 깨달음을 두 글자로 겸손이라고 표현하셨어요. 많이 경험하고 많이 알수록 아, 내가 아직 모르는 게 너무나 많이 있구나. 그리고 이렇게 내가 내 능력이 많다고 해서 이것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많아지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되어졌을 때에 나오는 그 고백을 예수님은 겸손이라고 불렀고, 그런 겸손한 태도가 그 사람이 지금 제대로 가고 있다, 잘 가고 있다는 일종의 증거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진리를, 비밀을 알려주기 위해서 3년 동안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풍랑을 잔잔하게 하는 법, 죽은 자를 일으키게 하는 능력, 아픈 자를 어떤 식으로 기도하고 어떤 식으로 만져줘야 병이 낫는지 이런 것들을 가르쳐주지 아니하시고 3년 동안 같이 먹고 마시고 같이 일을 하고 같이 걷고 그렇게 생활을 하셨습니다. 그렇게 생활을 하시는 것으로 예수님이 가지고 있었던 그 삶의 경험들이 자연스럽게 제자들에게 흘러가도록 이렇게 하는 것으로 예수님의 가르침이 전수되어진 것처럼 저는 우리 나들목 공동체가 지금 하고 있는 우리의 이런 모습들이 예수님을 알아가고 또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깊어져 가고 또 나에 대한 지식이 점점 점점 풍성해져서 이것이 나에 대한 경험이 그냥 나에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부족함을 많이 알아가고, 그래서 마침내 베드로가 도착한 그 지점에 또 베드로와 함께 했던 12명의 제자들이 목숨을 걸고 주님 나라에 순교했던 그 지점, 그래서 다시 만나게 된 그 하나님 나라에 순교했던 그 제자들의 그 영혼의 공동체, 지금 천국에 있을 제자들의 그 12명의 그 공동체, 죄가 없고 사랑만 가득한 그 공동체의 모습을 우리도 기대하고 이 땅에서 이러한 공동체를 통해서 배워나가고 알아가는 하나님의 나라를 더욱더 소망하며 사는 우리 나들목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